음, 음. 야, 야, 충전 완료. 그럼 잠깐 현생을 살아볼까?
Three, two, one.
네, 두 개, 넷, 네, 넷. 하, 대답하기도 귀찮다. 만약 진혁이었다면. 우리 진혁이 리듬 있게 냅냅 힘내서 대답해봐 냅냅. 현생도 힘내. 아, 상상만 해도 살 것 같다. 열일하다 보니 곧 점심이네. 아, 밥 먹어야지. 점심을 왜 혼자 먹냐고? 남들 눈엔 혼자지만 난 늘 진혁이와 함께라고. 아, 진혁이 깜짝 등장했을 때 좋았는데 다시 와줄까? 음, 뭐야 이거? 여러분 안녕. 지금 저는 팬미팅 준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많이 기대되시죠? 기대한 만큼 멋진 무대 그리고 멋진 팬미팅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이거 완전히 깜짝 이벤트 아니냐? 아, 진짜 이진혁, 너 한번 사랑한다. 오후에도 힘낼 수 있겠는데? 덕질도 중요하지만 팀원과의 일상 대화를 나누는 것도 중요하다. 회사에선 열심히 일코 중이기 때문이다.
진혁 대리님은 요즘 무슨 노래 들어요?
아, 저는 그 윤종신 노래나 어, 박효신 노래? 아, 그리고 그 실크의 움직여라는 노래. 어, 뭐, 모르나? 그, 그 음원 차트에도 있는데? 음원 차트에도 좀 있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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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그, 그, 그 있는데. 찾아줘. 야야야야야.
혹시 그 퓨 이진혁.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무서워. 아, 힘내라, 내 새끼 이진혁.
모두 퇴근한 시간, 가장 중요한 일이 남았다. 피케팅은 실패했어도 티켓팅은 성공한다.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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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뼈 아픈 기억. 안 돼! 진혁아, 가지마, 가지마! 지마, 지지마. 자, 해보자. 아, 포도라도 보고 싶다. 아, 한 자리 정도는 남겠지, 응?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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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음. 나이스를 받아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열심히 벌어 열심히 덕질하겠습니다. 진혁이와 만나는 날, 어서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 진혁이의 새로운 무대도 볼 수 있을까?